기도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 가져야 할 믿음, 여리고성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기도는 참 중요합니다. 음. 여러분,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 말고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방법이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들의 기도는 타종교의 기도와 크게 차이가 있어요. 타종교도 기도합니다. 그러나 타종교의 기도는 자아성찰적인 기도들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자아성찰적인 기도를 넘어서 하늘의 능력을 받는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가게 됩니다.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어지게 됩니다. 기도할 때 능력을 받게 됩니다. 기도할 때 내 인생이 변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응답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은혜한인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기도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은혜한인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성도님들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 시대를 우리는 이겨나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을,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을 기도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겨나갈 수 없어요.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없어요. 그럼 성령을 어떻게 우리가 여러분 받을 수 있습니까? 기도할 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기도는 응답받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기도하고 있다면 너는 응답을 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응답을 못 얻습니까? 아주 간단해요. 성경은 복잡하지 않아요. 기도 안 하니까 응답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 될까요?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런 기도, 기도, 여러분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돼 있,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 카이로스의 타임에 하나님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주십니다. 저는 기도를 잘 안, 안 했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목회자 자녀라고 그랬어요. 머리로는 제가 참 많은 성경의 지식도 있었고 많은 것도 알고 있었고 교회 문화도 알았지만 기도는요 사실 되게 힘든 거예요. 쉽지가 않아요. 혼적인 사람이 육적인 사람이 기도하려고 하는데 그게 쉽겠습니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도는요 훈련받아야 돼요. 훈련받지 않고 기도가 내가 점점 저, 저절로 된다? 아닙니다. 기도는 많이 해야 됩니다. 기도는, 기도는 계속해야 됩니다. 기도는 꾸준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많이 하고 꾸준히 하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 일어나냐면요, 기도의 영을 받게 돼요.
이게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영이 혼과 육과 영이 있는데 영이 가장 높은 차원이거든요. 차원이란 건 뭐냐면 낮은 차원은 위 차원의 지배를 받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영을 받으면 내 혼이 아무리 피곤하고 어렵고 여러분 여러 핑계가 있어도 영이 내 혼을 지배를 해버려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기도의 자리를 가게 되는 것이에요. 내 육신은 피곤해서 기도할 수 없는데 입이 떨어져 떠서 입, 입술이, 입술을 열어서 기도가 나오게 돼 있어요. 나는 십 분밖에 기도 못했던 사람이요, 기도의 영을 받으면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하루 종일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저희 같은 젊은 세대, 이제 저는 젊은 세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밑에 세대에게 우리 한국교회가 반드시 넘겨줘야 될 유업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의 유업이에요. 할렐루야. 한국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산기도 있는 나라 보셨습니까? 소나무 뿌리 뽑는 기도 보셨습니까? 심야 기도 보셨습니까? 철야 기도 보셨습니까? 무슨 여리고 기도, 무슨 그 다니엘 기도, 갖다만 붙이면 다 기도해요. 할렐루야. 금식 기도, 뭐 아이가 한국하면 기도하는 민족입니다. 기도 빼고는 한국 교회를 얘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돌파가 일어납니다. 기도할 때 나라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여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입을 벌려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특별히 이공삼공 사공 여기도 바라보고 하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기도의 영이 부어지길 바랍니다. 기도의 유업이 부어지길 바랍니다. 쫓아가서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요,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도요, 되는 교회가 있어요. 되는 교회의 특징이 뭘까요? 기도합니다. 안 되는 교회가 있어요. 안 되는 교회의 특징은 뭡니까? 기도 안 해요. 은혜교회는 되는 교회입니까? 안 되는 교회입니까? 왜요? <laughs> 오늘 설교 끝납니다. 할렐루야. 근데 우리의 문제는 여기 있어요. 기도하는데 아, 기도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참 힘든 거예요. 분명히 성경에 기록된 대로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하면 응답이 보여지고 기도하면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기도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참 힘들어요. 그 기간을 기다리는 것, 응답의 기간을 기다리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 정말 믿음대로 되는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우리의 어떤 질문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에 대한 좋은 예가 성경에 있습니다. 어떤 예냐면 여리고성의 예입니다. 여러, 여러분, 여리고성은 어떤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반드시 무너뜨려야 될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의 정의는 뭐냐? 여리고성은 지켜보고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성은 무너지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인생 앞에 여리고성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 여러분 여리고성이 있습니까? 그러면요, 여리고성은요, 여러분 여리고성은 만약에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면, 또 그것이 무너지기 위해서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고 있다면 여러분 여리고성은 무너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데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길 원하셨어요. 어떻게 하냐면 성 주위를 매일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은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동안 일곱 바퀴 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숫양의 나팔을 한번 길게 불면 큰 함성을 지르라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말이나 되는 방법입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왜 여리고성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따르게 했을까요? 여기 아주 우리 중요한 것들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인간적인 감각이 죽어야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요, 인간의 생각이 죽어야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가장 강력하게 방해하는 건 뭐냐면 딴 게 아닙니다. 외부적인 환경이 아니에요. 내 자신 안에 있는 인간적인 생각들이에요. 인간적인 방법이에요. 육의 생각들이에요. 육의 계획들이에요. 그것들이 무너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합리적인 생각이 아니에요. 합리적인 생각으로는 전쟁에서 여러분 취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힘대로 이루어진다면 그건 내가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리고 앞에서 철저하게 우리를 달아보세요. 우리를 테스팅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 앞에 여리고성을 둔다는 건 여러분 다른 사인이 아닙니다. 그 여리고성 앞에 내가 철저하게 내 육의 자아가 무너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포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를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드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은요, 우리 안에 있는 여리고, 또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여리고는 내 문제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요동치 않는 여리고성을 주시는 이유는 아주 명확하게 내가 진짜 나를 진짜 제자로 만들기 위해서, 나를 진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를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우리 가운데 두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여리고, 여리고가 나타나거든 여러분, 여러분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리고가 여리고 앞에 서기 전까지는 우리가 진짜인지 아닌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리고를 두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 앞에 서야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거든 여러분, 여리고를 여러분 여리고가 여러분 눈앞에 나타났다면, 여러분이 가는 여정 가운데 여리고가 나타났다면 그것은 어떤 사인이냐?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진짜 믿음을 일으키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제자도 어떻게 제자가 됩니까? 누가 진짜 제자입니까? 제자의 첫 단계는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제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도의 첫 번째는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것의 첫 번째는 자기 그물을 버리는 것입니다. 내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요, 그렇게 안 돼요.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게 그렇게 안 돼요. 내 방법을 내려놓고 내 힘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그렇게 안 돼요. 목사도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명심하세요. 십자가를 우리의 센터에 둬야 합니다. 십자가를 우리의 센터에 두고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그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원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영향력 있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러면 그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어느 것이 진짜 능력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 능력대로 살면 뭐하러 교회 나와요? 뭐하러 하나님 찾습니까? 내 능력을 의지하고 있다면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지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여전히 내 능력을 의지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액세서리입니다. 그건 진실한 신앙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때, 아, 온전히 의지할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음을 믿어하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여기에 우리의 믿음의 테스트가 나오는 거예요. 자, 잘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돌았습니다. 그런데 돌고 나서 바로 여리고가 무너졌습니까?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여리고가 있어요. 바로 무너졌냐고요? 그러지 않아요. 바로 무너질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어떻게 함락시켰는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여리고를 함락시키는 동안 그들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었는지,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또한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 육 장 십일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어떻게 됐습니까? 여리고를 한 바퀴 돌았어요. 자, 한 바퀴 돌았어요. 여리고가 무너졌습니까? 안 무너졌죠. 요동도, 요, 요동함도 없습니다. 그대로예요. 내 기도 제목을 갖고 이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 기도가 한 번에 응답받을 수 있지만 우리의 딜레마는 여기 있는 거예요. 변화도 없는 거예요. 요동함도 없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한 바퀴 돌고 어떻게 했습니까? 성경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잤다고 돼 있어요. 진영은 뭐예요? 일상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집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다가 또 하나님 앞에 부르짖다가 여러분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오늘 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오늘 성경은요, 의외로 너무나 단순한 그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영에서 와서 그들이 뭐 했냐, 뭐 했냐면 잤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잠이 오겠습니까? 근데 그들이 잔 것을 보면 믿음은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고민이 많으면 잠이 안 와요. 그런데 그들이 한 거는 와서 잤대요. 자, 둘째 날, 성경 오늘 둘째 날 그들의 삶도 보여주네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하니라. 그러니까 그들이 뭐 했습니까? 가서 여리고를 돌고요, 와서 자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여러분 생각이 있었겠어요. 이제 이미 시작했는데 여리고를 함락시켜야 되는데 얼마나 많은 그들 안에 말을 하진 않았지만 번민이 있었겠습니까? 우리도 기도를 시작할 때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응답 받아야 되는데, 여리고가 무너져야 되는데. 그리고 와서 여러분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믿음대로 살고 뭐 작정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진영으로 내가 돌아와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들이 와서 한 일은 잔 거밖에 없어요. 쫓아가겠습니다. 잘 자야 한다. 잘 자야 돼요. 자, 자고 나서 일어났더니 저 먼발치에 여리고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리고가 어떻게 있어요? 무너져 있습니까? 그대로 있어요. 그 여러분 요동치 않는 여리고를 보는 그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일상에서 여리고를 돈 것은 아마 몇 시간일 뿐이에요. 대부분의 시, 시간은 진영에 있었다는 거예요. 일상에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중심적으로 하는 일은 얼마 안 될 줄 몰라요. 우리의 대부분은 어디입니까? 진영이에요. 일상이에요. 근데 둘째 날도 그들이 일상에서 와서 한 건 뭐예요? 잠을 잔 거예요. 자, 둘째 날도 일어나서 딱 깨서 보니까 여리고를 또 봤어요. 뭐 금이라도 가 있었으면 이들이 좀 확신을 갖고 더 움직였을 텐데 꼼짝달싹도 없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성경은요, 여리고가요 마지막 날에 무너졌다고 돼 있어요. 요동함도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자, 일상에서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오히려 그 여리고를 돌 때는 힘이 났을지도 몰라요. 전투력도 생겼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다시 나의 업무로 돌아왔을 때, 나의 일터로 다시 돌아갔을 때, 뭔가 나의 어떤 일상의 일로 돌아왔을 때, 여러분 그 마음 안에 얼마나 어려움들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일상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의 궁극적인 사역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마지막 예수님이 이 사역을 완성하실 것이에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예수님이 오셔서 하늘과 땅을 통일되게 한다는 거예요. 분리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신앙의 딜레마는 어디로부터 오냐면, 믿음의 딜레마는 어디로부터 오냐면 분리로부터 옵니다.
지금 여리고와 일상이 분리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이 여리고와 일상을 분리시켜서 오늘 성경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그들이 사역하는 모습과 그들이 일상에서 자는 모습을 분리시켜서 보여주고 있어요. 왜 성경은 여리고 사건을 통하여 이 분리된 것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을까요? 성경이 하고자 하는 것은요, 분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땅에 이루고자 하는 것은 원래 하늘과 땅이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분리되어 있지 않았어요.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분리되어 있지 않았어요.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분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와서 그것들을 분리시킨 것이에요. 우리가 육신이 되면서 하나님의 생각과 멀어지는 생각들을 하게 된 것이에요. 우리가 고집스러운 존재가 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옛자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가 된 것이에요. 거듭난 존재가 된 것이에요. 우리가 거듭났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처럼 생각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내 옛 생각대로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오늘 딜레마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 이게 왜 중요합니까? 저는 오늘 강단 위에 섰습니다. 제가 강단 위에 서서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에게 능력 있는 말씀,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승부를 봐야 될까요? 제 일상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보여주는 이 무대가 아닙니다. 여기서는요, 여러분 제가 거룩한지 안 거룩한지 여러분이 어떻게 아시겠어요? 여러분 제가 거룩할까요, 안 거룩할까요? 모르시잖아요. 우리 예배팀이 거룩한지 안 거룩한지 어떻게 알아요? 모른단 말입니다. 보여지는 거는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보여지는 것에 여러분 하나님은 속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셔요. 제가 여기서 능력 있는 설교를 하려면 내 제 일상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는 보여지는 곳입니다. 보여지지 않는 제 골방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보여지지 않는 제 골방에서 응답받고 와야 여기서 설교할 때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 여러분 여리고, 여리고가 여러분 언제 무너지겠습니까? 그들이 돌 때 무너졌겠지만 오늘 성경은 뭘 또 보여줘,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이 여리고를 돌고 와서 진영, 진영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여리고는 돌아서 무너진 것이 아니라 믿음대로 무너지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들이 진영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여러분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할 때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 여리고는 무너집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여기서 이 강단 밑과 강단 위의 삶이 다르다면 여러분 연기는 할 수 있겠지만, 그리고 여러분은 웃고 울리고 웃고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능력 있는 건 아니잖아요. 웃고 운다고 여러분 은혜 받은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면 저의 강단 밑의 삶을 누가 제일 잘 알겠어요? 얘기해 보세요. 누가 잘 알까요? 샵샵샵샵샵. 누가 제일 잘 알까요? 어떻게 아세요? 저기 사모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증거를 드릴게요. 저희 사모가 제 설교에 은혜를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몇 명은 안 받을 것 같은데 뭐 이런. <laughs> 제가 직접 물어보죠. 제 설교에 은혜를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아멘이 작습니다. 아멘. 저희 아내는요, 제 설교에 진짜 은혜를 받아요. 제가 여러분 목회, 목회자 컨퍼런스나 사모 컨퍼런스나 이런 데 가보면요, 상당히 많은 사모님들이요, 목사님 설교에 은혜를 못 받는다는 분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강단에서 막 이렇게 외치고 집에 들어가서는 다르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막 사랑을 외치고 집에 가서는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 목사님이 어느 날 막 강단에서 설교하고 집에 갔는데 사모님이 어느 여러분 컴퓨터 유튜브 켜놓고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아멘 아멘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 보고 시험 들었다는 목사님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아내는요, 정말 제 설교에 가장 은혜를 받아요. 그건 뭔 말을 한, 뭐, 그건 무슨 뜻이겠어요? 제 여기와 밑에가 다르지 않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강단 밑에서도 얼마나 고민하는지를 우리 아내가 알아요. 제 설교를 또한 누가 은혜를 받을까요? 저희 자녀들이 은혜를 받아요. 여러분 목회자 자녀들, 여러분 피케이 컨퍼런스나 이런 데 가보면요, 상처 입은 피케이들이 너무나 많아요. 왜? 아, 아빠가 강단에서는 그렇게 설교하고 집에 와서는 다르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이들이요, 정말 제 설교의 은혜를 받아요. 아멘 좀 해주세요. 아멘. <laughs> 아멘. 아멘. 은혜를 받아요. 아멘. 오늘 우리는 잘 알아야 돼요. 여리고가, 우리는 여리고 사건을 통해서 그 방법을 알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은 여리고의 뒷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리고는 어디서 무너지느냐? 우리의 일상에서 무너진단 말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의 믿음에서 무너진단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승부처는 이 강단이 아니라 사역이, 사역의 장소가 아니라 여러분 그 뒤에 있는 골방이어야 됩니다. 보여지지 않는 장소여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한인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실제적인 놀라운 결과들이 있습니다. 열매가 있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배출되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헌신자들이 있습니다. 바깥에서 볼 때 사람들이 와, 은혜한인교회 대단하다, 역시 대단하다, 얼마, 하나님의 역사가 크다, 이렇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거예요. 그런데 직접 이제 은혜한인교회를 여러분 들어와 보면 왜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지, 그 열매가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리고가 여러분 무너지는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할렐루야. 선교지의 여리고가 왜 무너지는지 여러분 여기 들어오면 알게 되는 거예요. 왜? 곳곳에서, 숨은 곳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골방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숨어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이것이 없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보여지는 사역, 껍데기적인 사역에 치중할 수 있어요. 진짜는 보여지지 않는 영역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앞에 여리고가 있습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일상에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일상이 같아야 합니다. 우리의 사역의 현장과 우리의 일상이 같아야 합니다. 우리의 보여지는 모습과 보여지지 않는 내면이 같아야 합니다. 특별히 보여지는 영역에서 우리가 열심히 위하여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은 보여지지 않는 영역에서도 믿음의 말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내가 믿음의 말을 하면서 일상에 가서 믿음의 말을 하지 않고 불평하고, 여러분 그건 하나님 다 듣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보신단 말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예배가 회복되고 여러분의 여리고가 무너지고 은혜한인교회가 가는 곳마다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북한의 여리고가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중동의 여리고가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저희 교회에서는 지금도 중동, 중동 놓고 저희는 선교사 보내고 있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 파송하고 있는 교회가 저희 교회입니다. 중동을 주셨어요. 일본을 주셨어요. 어떻게 합니까? 열방에서 골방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사역을 위해서 저희 교회에서 이십사 시간 기도 체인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체인이 교회와 여러분의 일상과 끊어지면 안 되는 것이에요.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렇게 될 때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요. 폭풍이 일어나요. 새바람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일들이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